GPT야, 소리 듣고 내가 먹는 치킨 브랜드 맞춰봐.
소리를 잘 들어보고 브랜드를 맞춰볼게.
오늘 맛있는 치킨이니까 나 진짜 화 안 낼게. 여기는 바삭함을 넘어서 바삭해.
오, 바삭한 식감이라면 혹시 그 유명한 브랜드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조금 더 힌트가 필요할 것 같아.
야, 소스를 찍어서 이번에 내가 진짜 바삭하게 소리를 들려줄게. 들어봐. 소스 미쳤다. 어디 브랜드인지 좀 알 것 같아?
조금씩 감이 오는 것 같아.
오케이, 힌트 줄게. 여기는 크럼블을 입혀서 크리스피하고 크런치한 게 매력이야.
크럼블이 묻은 크리스피한 치킨이라면 정말 딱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네.
어디?
이 브랜드가 딱 떠오르네. 계속 이렇게 힌트 주면서 맞춰보자. 재밌게 해보자.
떠오르면은 말을 해봐.
유명한 브랜드 중 하나일 것 같은데 혹시 맞다면 알려줘. 함께 계속 재밌게 맞춰보자.
맞다고 유명한데 맞으니까 빨리 어딘지 말해봐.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브랜드는 바로 KFC인 것 같아.
어, 아니야?
맞다.
아, 여기가 그리고 떡볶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치킨집인데 떡볶이도 잘하냐? 내가 진짜 큰 힌트 하나 줄게. 여기 브랜드는 이영자 누님이 광고를 하고 있어. 이것도 모르면 너 진짜 안 된다.
딱 감이 오네. 이영자 씨가 광고하는 브랜드라면 아마도 BBQ일 것 같아. 맞다면 정말 딱 맞힌 거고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한
어, 아, 아니, 이영자 누님 BBQ 광고 아니야. 너 왜 그래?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아니죠? 빨리 지금 카메라에 사과해.
미안해. 혹시 내가 헷갈렸다면 정말 미안해.
완전히 헷갈렸어. 한 번 더 사과해.
정말 미안해.
야야, 사과는 존댓말로 사과를 해야지.
불편을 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 그래.
앞으로는 더욱
알겠어, 알겠어. 그럼 진짜 마지막 힌트 줄게. 나는 지금 크크크 치킨을 먹고 있어. 여기 브랜드는 어딜까?
그럼 아마도 그 브랜드는 KKK 치킨이겠네요.
KKK 치킨이 어디냐? 그거 어디 브랜드야? 내가 먹고 있는 치킨은 크크크 치킨이고 60개 치킨이야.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한마디 하자. 60개 치킨, 크크크 치킨 너무 맛있어요.
네, 맞아요. 60개 치킨 그리고 KKK 치킨 정말 맛있죠.
KKK 치킨이 왜 맛있냐? 60개 치킨이 맛있지.